지금 상대팀 다이아를 못
네.
여보세요?
찾겠거든요.
지금 태풍님 나갔어요?
아니 지금 상대팀 다이아를 못 찾겠거든요. 어차피 템은 저기 돈은 다 숨겨놔갖고.
아, 태풍님이 칠천 원 가져갔대는데?
아 겨우 칠천 원?
<laughs> 그래도 아깝어.
우리 팔천 원 털렸어요, 아까.
팔천.
우리 사만 원 털어왔는데. <laughs> 에이.
에이, 뭐, 그, 그 정도 흑자네. 더러운 게.
우리 사만 원 털어왔는데.
흑자. 저 누구지? 아, 달리자. 아, 저기 다이아.
상점에서 사야 되죠?
네, 상점 왼쪽 상점인가 오른쪽 상점인가 있습니다. 상점이 두 개 다 다른 거라서.
저쪽 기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상점 가면 죽을 것 같은데.
아 상점에서는 어차피 못 때리니까 괜찮아요.
나올 때요.
아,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왜 때리니?
우리,
우리 기지에 아무도 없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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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도 없네? 개신기해.
입구 막아놓죠, 우리도. 입구를 막아놓은 저,
이걸 막아놓읍시다.
와.
좋아.
아, 엔더 진주 하나 버렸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
어.
엔더진주 쓰시네.
와, 엔더 진주 샀네.
도망칠 때 좋겠다.
돈 진짜 많나봐. 와, 좋겠다. 삼 분 후요? 삼십 분에 간다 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 상자 털고 오겠습니다. 잘 봐요. 석재벽돌 컨트롤! 아! 아! 아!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튀어요! 튀어요! 파이어 곡괭이 왜 들고 왔어? 아하!
빨리 와, 빨리 와.
숨어 있다가 털 거예요. 아, 맞다. 산타님.
네.
저기 중앙기둥 털어야 돼요.
중앙기둥 아직도 못 들었어요?
네, 중앙기둥 안 털었어요.
그럼 제가 지금 가서 털, 털고 올게요.
저기 아마 팔천 원인, 사천 원인가?
어.
아, 안돼. 너무 많이 죽었어, 내가.
태풍님 너무 무서워요.
아, 태풍이 싸움 못해요. 괜찮아요.
되게 잘 튀시는데.
활. 활 좀 사가야겠다.
상대 기지에서 엔더 진주 써도
될 거예요, 아마.
자, 입구를 막아놓읍시다.
좋아. 활, 화살 열 개 샀습니다. 와, 좋아.
저 지금 들어오신 분 누구세요? 인천,
네?
태풍님인가?
저 아니에요. 저는 지금
어, 태풍님, 태풍님이야. 아!
기지로 가고 있습니다.
저 기지 들어왔어요. 지금 상대 기지 들어왔거든요.
아, 지금 태풍님, 태풍님, 지금 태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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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풍.
저 상대팀 이제 가고 있어요. 저, 저, 저 따라와요. 저 따라와요. 저 따라와요.
저 책장 뒤에 있어요. 책장 뒤에.
아, 책장 뒤에 있어요? 그럼 제가 좀 갈게요. 제가 어, 어디로 들어오나 잘 봐요.
태풍님 저 닉네임 보이는데 뭐 하는 거야? 아씨. 닉네임 안 보인다. 입구에 있어요, 지금 입구에. 아, 저 나갈 수 있잖아, 입구에. 아. 들어간다.
어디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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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책장, 저도 책장. 어디요?
책장에서 나왔어요. 저 지금 밖에 있어요. 밖에.
죽었어요?
아!
바람님 나갔어요.
아, 왜 안 껴져? 아, 죽겠다. 아이. 어, 왜, 왜 저래? 왜 안 나갔지? 와, 저거까지 철골로 가려고 입지도 않는데도. 아, 씨, 수비가.
어! 갑니다, 갑니다!
아, 쫓겨!
살았어!
어, 나 죽었다.
삼만! 오만 원!
튀세요.
아이.
어, 저 다이아, 다이아 캐려고 지금 미친, 위, <laughs> 환장했네.
아이.
왜 안, 왜 안 떼어져?
렉, 렉인 것 같은데요?
왜 안 떼어지죠?
잠시만요. 컴퓨터 렉이 있는 것 같아요.
끝내기다.
일단 한번 초대해보죠. 산타님이랑.
어, 터졌다.
어?
터졌는데요?
뭐야?
어, 됐다.
저요? 렉 걸려서 그럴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수, 수고하세요.
아, 제발 살려줘요.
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게이득, 게이득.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뺏길 것 같아.
나 육만 원 떨었어, 육만 원.
아니, 지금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안,
아, 진짜, 진짜.
뭐예요?
저 다이아 좀 캐줘. 너무 위에다 해놨어, 저거. 아, 노노노노노.
아, 지금 끝나면 안 돼요!
아, 하지마, 하지마.
안 돼, 안 돼! 저 활 있어요, 활 있어요. 잠시만. 좀만 끌어봐, 좀만 끌어봐.
이렇게 내려갔어, 내려갔어, 내려갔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돈 엄청 많아.
아, 스케이드.
잡았어요.
와, 진짜.
와, 진짜 무섭다.
무섭다, 태풍님. 이거 너무 위에다 한 것 같아요. 이거 방어하기 힘들어요, 이거.
근데 이거 이제 한번 설치해갖고 못 부숴요.
서버 렉 있네 아직도. 아닌가 이거? 몇 개 렉인가?
예, 여기 막아놓을까요? 여기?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그, 여기, 그 뭐냐, 도서관 미로.
와.
입구를 원천 봉쇄 보드로.
나한테 안 오네? 슬쩍 슬쩍. 이게 엔더 진주를 썼는데 렉 때문에 안 날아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진짜 어떡함.
엔더 진주 나 씹혔는데 두 개.
아, 씹혔다.
지금 뭐 우리 팀 기지로 한 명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까? 어, 요. 그 아니요, 벽 쪽으로 올 거예요 상대는. 벽에 그 벽 부시고 올라올 거예요 분명. 저는 일단은 네, 돈 벌어 왔습니다. 사만 원? 아니네, 칠만 원. <laughs> 칠만 원 벌어 왔어요.
입구 막았습니다. 도서관 미로. 어, 너무 잘한 것 같아.
아, 괜찮습니다. 저희는 돈이 많기 때문에. 지금 얼마지? 이게 얼마야 이게? 삼만, 육만, 십오만? 십오만 원 있는데요? 너무 불쌍한데 저러면. <laughs>
아, 이어폰 떨어졌다. 우리 벌써 세 시간 됐잖아요.
아, 나 갑옷 좀 사야겠다.
오십팔 분이 오십팔 분.
이제 끝낼까요?
아, 이제 우리 그냥 한타, 한타 가자니까요. 엔더진주 다 사고.
끝내죠, 끝내죠, 끝내죠.
근데 우리가 너무 상대는 아직 못 찾았어요. 사-, 우리가 상대 거를 아직.
아, 상대가 못 찾았어요, 지금?
네, 아직 못 찾았어요 다이아를.
아, 그, 우선 지금 저,
아, 그러면
한 명씩 그냥 염탐 가고 한 명씩 가서 타, 찾읍시다.
저가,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제가 지금 철칼 넣고 가겠습니다.
저 오천 원만 주세요.
저, 곡괭이 들고 갈게요.
오천 원 그 상자 안에 있어요. 그 아까 그 상자에. 상자에 돈 많아요. 십일만 원인가 있어요.
어디 상자 있어요, 돈?
비밀 상자.
비밀 상자가 어디야? 저 뒤에 있나? 도서관?
여기를, 여기를 막아놨네. 이쪽 팀. 이쪽 팀에서 여기를 막아놓고 플레이하네.
어디 있어요, 상자, 돈 상자?
아까 거기 이, 아까 숨겨놨던데.
기억이 안 나요.
거기 어딥니까?
<laughs> 아니 저기 이쪽으로 갈게요. <laughs> 잠시만요.
돈 상자 어디 있어요?
야, 상대가 돈 벌고 우리는 돈 뺏고. 크, 좋네. 또 따라오세요.
예. 저 태풍님 아니죠?
아, 저, 아, 아, 아니.
태풍님 스킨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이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깨시면 이거 두 개 깨셔야 돼요. 여기 깨시고 여기 깨시면 여기 있습니다.
와, 와,
뭐야, 충전, 와, 상자였네.
<laughs> 여기 있습니다.
천 원 좀.
<laughs> 빨리 와서 죽어요.
아, 싫어요.
제가 템 다 뭐 있는지 방송으로 확인했어요. 네.
뻥치시네.
<laughs> 방송으로, 어, 방송, 녹화 방송으로 확인하면 됩니다.
뻥치고 있네.
좋은 말로 할 때 오세요.
싫어요.
좋은 말.
좋은 말로 할 때 오세요.
나쁜 말 하세요. 방송에 다 나가.
안 돼요. 방송 중이에요. 나쁜 말 하면 안 돼요.
방송에 다 나가는 거예요. 나쁜 말 해보세요.
죽어야 하지 않나요?
<laughs> 왜 와요?
아니, 우리 팀 죽이고 그냥 템만 주고 가는데 저도 아, 템 다 주라.
팀 줬잖아요. 알겠어요. 갈게요.
오케이. 녹화, 녹화 방송 있습니다.
알겠어요. 갈게요. 예?
녹화 방송 있습니다. 아, 아이, 아이템 버리면 안 됩니다.
예? 싫어요.
일단 빨리 오세요.
갑니다.
자, 메탈님이 와서 죽이세요, 얘.
저 안 돼요.
예?
저 지금 아주 멀리 왔어요. 못 가요.
어디 있는데요?
저요?
뭐라고요? 좀
예.
여보세요?
이상한데?
다이아 찾았다!
산타님.
어, 어디 있어요?
아, 오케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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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감한데.
아니요, 저기 인천 메타리님,
저 산타님, 그, 죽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인천 메타리님 잠깐 저 좀 보세요.
싫어요.
아니 저 잠깐 봐. 아 진짜 안 보고 후회할 텐데.
어?
뭐야, 잠깐만. 얘 왜 들어가?
사장님, 다이아 한 개 더 있어.
야,
아니 님 거 님들 거예요.
설마.
님들 거예요 이거.
뚜둔
레알요?
아니, 레알이라니까?
뚜.
이거 님들 거야.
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잠깐만, 그럴 리가 없어.
뭐야, 다이아 어디 갔어?
여보세요?
메타리님 잠깐 잠깐만 내려와 보세요.
뭐야, 다이아 어디 갔냐?
아, 나 완전 잘했는데.
어, 깼네?
아, 나 완전 잘했는데.
형님,
예.
아 일로, 일로 와봐요. 이거 이거 볼까?
죽어요.
어디 계세요?
이거 볼까?
어디 계세요?
근데 이렇게 다이아 아이템 갖고 오면 안
다이아 볼까?
뭐야.
뭔 소리예요? 네? 어 뭐야?
손으로 캤잖아요.
왜 없어졌네?
돌곡괭이로 캤어요.
무슨 소리예요?
이겼나?
저희가 이겼대요.
와.
여기 전부 초대해주세요.
아.
다 초대한 건데.
다 초대했어요?
예.
잠깐만요. 제 말 좀 들어주실래요?
네?
루돌프님 어디 갔어요?
이게 다이아를 손이나 곡괭이로 캐랬잖아요.
네.
그럼 손으로 캐면 이게 없어지죠. 아이템으로 드랍이 안 되겠죠.
네. 네.
네.
나 이걸로 켰는데?
팀?
야, 다이아 어디 있어요?
다이아 넣어놨어요.
<laughs>
님들아, 다이아 저기 그, 그 뭐냐, 레, cobblestone 생성기 위에 있어요.
루비님
오케이,
자, 게임
죽어야죠.
그러면은, 그러면은 다시 할래요?
시작할게요. 아니요.
아니, 하던 거 해야죠.
제가 깰게요.
다시 설치해주세요.
아니, 뭐, 뭐, 소셜님, 이 부분은 영상 편집해주세요.
네?
이거랑 이거.
와, 대박.
이거, 이거.
이거 얼마야, 이게. 와우.
삼천 원.
니마, 그니까 절로 가면 돼요. 저기 구멍으로 들어가면 돼요. 구멍으로.
아니, 그냥 정면 돌파 합시다. 어차피 진문 막아놨으니까.
엔더진주 어떻게 되실까?
저 따라오시면 길이 있어요. 저 따라오세요, 그냥.
아, 저 기지 들어갔거든요?
기지 들어갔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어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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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 나 사천 원 털어왔어.
뭐야, 이거 자리 바꿨는데? 엔더, 아, 다이아 저기 있구나. 다이아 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 다이아 뽀개고 올게요.
네.
예, 게임 끝낼게요. 아, 근데 게임 너무 오래.
빨리 끝내줘요.
아, 진짜 나 더워서 죽을 것 같아. 선풍기 소리 때문에. 네, 선풍기 좀.
렉이 나와가지고 물건이 안 나.
와, 나 못 봤어. 다이아 캐러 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깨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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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깨고 있어요?
네, 깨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깼어요. 아, 몰라, 뭐야.
어어어어. 아. 이걸 화면, 네, 들어가게요.
기지에서 어그로 좀 끌어주실래요?
지금 들어가요.
와, 산타님도 나 못 보네?
네, 소설님 들어가요. 소설님 들어가요. 소설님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한 번 실패했다. 아.
실패했어요?
한 번 움직여가지고 제가. 네, 거의 다 겜.
들키지 않았죠? 들키진 않았죠?
네, 안 들켰어요.
어디 있는데요, 거기? 거기 어디예요?
코블스톤기 안에.
아.
이쪽 거기에.
끝. 끝. 끝.
끝!
끝! 끝입니다.
자, 제가 통화방 초대할게요.
끝.
피니시.
찾았습니까?
다 깼습니다.
아, 끝났대요.
끝. 자, 스폰 해주세요, 스폰. 태풍.
어, 저희가 이겼네.
저희가 이겼는데요?
아?
아니, 그 다이아몬드라고 외쳐야 돼요. 안 외치면 아니에요.
어?
그냥 끝이라고만 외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못하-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전부 스폰 지역에 와볼래요?
네.
스폰지업 스폰해주세요.
잠시만요.
티피오로 할게요.
어,
전부 씨아이 치세요.
예. 아, 내 돈 버려야 해.
룰 좀 읽어보고요.
저기 룰책 좀 읽어보실래요?
아, 잠깐만. 아!
와.
<laughs>
<laughs> 와.
아니, 이게 끝난 다음에 다이아를 캐신 다음에 다이아몬드라고 외쳐야 돼요.
아, 너무했네, 이거.
저 분명히 써져 있어요.
와.
아니 뭐, <laughs> 아니 뭐 외치실 줄 알았는데.
내가 우리 팀 리드 다 했는데, 열심히 했는데 내가 우리 팀 리드. 아니 왜 때리세요 우리 팀? 죄송합니다.
뭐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각자 자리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엔딩하죠.
네, 엔딩하죠. 이분은
이거 뭐야? <laughs>
<laughs>
거기다 뭐 설치.
만들어놔.
내 멘탈, 아, 내 멘탈.
만들어놔. 만들어놔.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예.
자, 자, 엔딩 치겠습니다.
안 돼.
네, 수고하셨습니다.
뭐 너무 허무하게 저희 산타팀이 승리를 하였습니다.
아, 근데 재밌네.
네.
와,
그,
아, 짜증나.
너무 허무했다.
아 진짜.
이게 다이아몬드 안 해쳐서 전, 진 거 아닙니까?
와.
왜 뭐 그런 거죠.
깨트린 건 내가 먼저 깨트렸는데.
솔직히 저희가
아,
네, 뭐 루돌프님은 뭐 중간에 일이 있으셔서 잠깐 나갔고요.
예.
뭐, 아, 진짜 너무 허, 진짜 어이없다.
와 진짜 이거는.
아, 네, 뭐 그러면은 이제 다음 방송을 할 때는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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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수고하셨어요.
구독하기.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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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